지금 요런 이제 확정일자까지 갖춘 그런 임차인은 이런 경공매 절차에서 후순위 권리자나 그 다음에 일반 채권자보다 우선해서 보증금을 변제받을 권리가 있다라고 했죠. 그래서 후순위 권리자나 일반 채권자보다 우선해서 받을 수가 있다 이렇게 했는데, 그래서 이걸 해석할 때는 실무상으로는 고 확정일자 그 우선 변제권 확보한 그 시점에서 담보물권 비슷한, 그러니까 저당권자와 비슷한 그런 지위를 갖는 걸로 그렇게 해석을 해요. 그 92년 대법원 판결인데요. 그 임차인이 이제 경매에서 배당을 받았는데 이 가압류권자가 임차인 상대로 배당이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가압류권자가 배당이의를 했는데 임차인과 가압류권자 간 동순위를 이유로 임차인은 임차인에 대한 선순위 배당을 인정한 원심을 파기했어요. 그러니까 가압류가 먼저 되고 그 다음에 임차인이 그 아까 확정일자를 받은, 가압류가 먼저 있고 그 다음에 확정일자를 받은 그런 케이스에서 지금 제가 볼 때는 원심이 왜 이런 판단을 했을까 싶은데요. 지금 물론 그 시절이 이제 92년도 판결이라서 그때는 이런 게 논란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원심이 좀 이상한데, 그 가압류가 먼저 된 상태에서 임차인이 확정일자를 받은 이런 경우는 당연히 이제 동순위잖아요. 우리가 가압류가 되고 나서 그다음 저당권이 된 그런 경우에 가압류권자와 그 저당권자, 후회된 저당권자와의 순위는 그 동순위로 해석을 하거든요. 근데 임차인도, 확정일자를 갖춘 임차인도, 우선변제권을 갖춘 임차인도 당연히 이제 저당권자와 같은 지위로 보게 되면은 별로 이제 동순위다. 그러니까 채권에 안분 배당한다라고 하는데, 그 안분 배당하는 부분에 동순위로 별 이론이 없을 것 같은데, 그 원심은 임차인을 그냥 우선 배당해 버렸습니다. 가압류권자보다. 아마도 지금 이 규정에 보면 요런 임차인은 후순위 권리자나 그 밖의 채권자보다 우선해서 보증금 변제받는다 라고 하고 있으니까 그게 마치 <laughs> 가압류권자보다도 이제 우선되는 것처럼 그렇게 해석을 했는가 봅니다. 그래서 법원이 이제 대법원은 그걸 바로잡은 그런 케이스죠.
좀 많이 잘못된 판단이죠, 원심이. 자, 이렇게 이제 임대차보호법이 이걸 규정하고 있는데, 이는 임대차 계약 증서의 확정일자를 갖춘 경우에는 부동산 담보권의 유사한 권리를 인정한다는 취지이므로 부동산 담보권자보다 선순위의 그런 가압류 채권자가 있는 경우에는 그 담보권자가 선순위의 가압류 채권자와 채권액에 비례한 평등 배당을 받을 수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위 규정에 의해서 우선 변제권을 갖게 되는 임차인 또 선순위의 가압류 채권자와 평등 배당 관계에 있다. 그죠? 당연하죠. 그 다음에 가압류 채권자가 주택 임차인보다 선순위인지 여부는 그 확정일자에 따라서 비로소 이제 우선 변제권을 가지는 것으로 규정하고 있음에 비추어서 확정일자 부여일을 기준으로 삼는 것으로 해석함이 타당하므로 대항요건을 미리 갖추었다고 하더라도 확정일자를 부여받은 날짜가 가압류일자보다 늦은 경우에는 가압류 채권자가 선순위다. 그죠? 그러니까 이 우선 변제권 갖는 시점은 대항요건 플러스 and 확정일자거든요. 그래서 대항요건은 미리 갖췄지만 확정일자를 그러니까 가압류 기준으로 해서 가압류된 기준으로 해가지고 대항요건은 가압류 날짜보다 더 앞이라고 하더라도 확정일자를 받은 날짜가 가압류권자보다 뒤다라고 하면은 이 임차인이 우선 변제권을 가진 시점은 확정일자를 받은 날이 되거든요. 그렇다면 이 임차인은 지금 가압류권자보다도 선순위라고 볼 수 없는 거죠. 선순위라고 볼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가압류 채권자가 순위에서는 우선순위예요. 근데 우선순위 있는 가압류권자와 후순위인 임차권자의 배당순위는 평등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까 앞선 논리대로 그런 판단입니다. 그 다음에 대법원 2007년도 판결이고요. 이것도 이제 배당이인데요. 다가구주택 경매 배당 과정에서 확정일자 시점이 다른 세입자들 간 동순위를 인정한 원심 판단이 부당하다. 원심 판단이 부당하다. 이것도 역시 <laughs> 지금 2007년도 대법원 판단인데 왜 지금 원심이 이렇게 판단했을까 싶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다가구주택에는 세입자들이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죠? 이 경매가 이제 다가구주택에 경매가 되게 되면은 그 그 다가구주택은 토지하고 뭐 건물 이런 부분이 큰 덩어리로 이제 두 덩어리가 나오는, 경매 물건이 두 덩어리가 나오게 되고, 거기에 임차해서 사는 세입자들이 여러 명인 다수인 그런 경우가 생기는데, 그 다수인 세입자들 간의 배당 순위 이런 부분들은 확정일자 받은, 물론 뭐 대항력은 기본이고요. 확정일자 받은 순위를 기준으로 하거든요. 세입자들 간에 동일하게 배당을 할 수가 없죠. 그게 당연한데, 원심은 그런 확정일자 시점이 다른데도 불구하고 세입자들 간 동순위를 인정해서 배당을 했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건 잘못됐다, 그렇게 판단한 거죠. 참고로 이제 다세대다, 다가구가 아니라 다세대다라고 하게 되면은 다세대는 이런 문제가 사실은 발생하지 않죠. 왜냐하면 다세대 주택은 대부분 하나의 조그만 구분 건물, 뭐 101호, 102호 하는 그런 구분된 그 건물에 따로따로 경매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거기에 그 세입자는 보통 한 명이거든요. 그죠? 그래서 그 세입자가 뭐 그 다세대 주택에 뭐 설정되어 있는 저당이라든지 가압류라든지 하는 그런 그 채권자들과 우선순위는 문제가 될지언정 다가구 주택처럼 이렇게 한꺼번에 한 그 동일한 건물에 여러 명의 세입자가 배당 순위를 다투는 이런 경우는 안 생긴단 말이에요. 근데 다가구 주택은 이제 충분히 이제 그런 경우가 생길 수가 있고, 그런 경우에는 확정일자 받은 순서대로 그렇게 배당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냥 이것도 이제 어찌 보면 되게 일반적인 판결인데 한번 읽어볼게요. 이렇게 이제 확정일자 갖춘 임차인은 부동산 담보권과 유사한 권리를 인정한다, 이런 취지인데, 그 대항요건과 확정일자를 갖춘 임차인들 상호간에는 대항요건과 확정일자를 최종적으로 갖춘 순서대로 우선 변제받을 순위를 정하게 된다. 만약에 대항요건과 확정일자를 갖춘 임차인들이 이런 뒤에서 이야기하는 우리가 소액 임차인의 지위를 겸하는 경우에는 먼저 소액 임차인으로서 보호받는 일정액을 우선 배당하고 난 후에 나머지 보증금 채권에 대해서 대항요건과 확정일자를 갖춘 임차인으로서의 순서에 따라서 배당을 해야 된다 라고 하는 겁니다.